이왕 이제 시간이 지금 이거 예한으로 일부가 거의 가버리는 것 같은데 이왕 이제 됐으니까 이 부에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야기하기로 하고 말씀을 지금 이제 그 검사 판사 검찰 법원하고 의사하고를 비교를 해보면
예. 예.
네.
예.
의사는 사람의 생명을 다루는 거거든요.
네.
네.
그다음에 검사 판사도 막 말씀하신 것처럼 사람의 인신을 구속할 수 있는 권한을 갖고 있거든요.
예. 예. 굉장히 큰 권한이죠.
예.
엄청난 권한이죠.
그러니까 사실 어떻게 보면 성격이 비슷해요.
예.
비슷한데 그러면 의사는 다수 이렇게, 이렇게 배심제 같은 그게 아니면 이제 돌팔이라든지 이런 사람 몇 사람 모아가지고 이거 뭐 병이 뭘까요? 병이 뭘까요?
음,
또 이거 어떻게 치료할까요?
음,
누가 수술할까요? 이렇게 해서 할 수 있냐 이거예요.
음, 음.
의사 같은 경우에는 불가능하거든요, 사실은.
그렇죠. 의사는 좀 과학적이고요.
예, 과학적. 근데
저기 이거는 좀 어, 사회과학적인 <laughs> 과학은 과학인데.
예, 둘 다 과학이죠. 근데 이제 거, 근데 검사하고 판사가 의, 의사와 같이 같은 게 성격이 비슷한 면이 있지만
침대죠, 침대. <laughs>
음,
그렇다고 해서 의사와 같은 어떤 지위에 있느냐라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어떤 법적이나 어떤 그 그런 관점에서 어떤 생사 여탈권을 갖고 있는 게 아니라 병을 제대로 진단하고 치료할 수 있는 전문성을 전문성을 있다라는 전문성에 대한 신뢰를 바탕으로 해서 이렇게 성립되는 거거든요.
예,
근데 이게 검사나 판사는 물론 전문성이긴 하지만 그 전문성이라는 것이 어떻게 담보되냐면은 판결권에 의해서 두려움, 공포, 뭐랄까 사람 일반 사람들이 봤을 때 아, 저 사람이 나를 구속할 수 있어, 감옥에 넣을 수 있어, 나한테 피해를 줄 수 있어 라는 그런 어떤 두려움, 피해의식 그런 것으로서 이렇게 갖는다라는 거예요.
예,
근데 놀랍게도 판사나 검사가 가지고 있는 전문, 전문성을 바탕으로 해서 이 사람이 죄를 지었느냐 안 지었느냐를 판단하는 거하고 말씀하신 배심제에 의해서 일반 평범한 사람들이 판단하는 것하고 차이가 얼마나 나냐 이거예요. 의사하고 일반 그 의학적 지식이 없는 사람하고 차이는 분명하거든요.
그렇죠. 예.
근데 판사나 검사의 경우에는 그 차이가 있냐 이거예요.
안 나죠.
예.
그 구십오 퍼센트가 일치한다고 우리 국민참여재판에서도 그렇게 말을 하고 있고, 미국에 있는 배심도 배심제도의 논문을 봐도 구십 퍼센트가 일치한다고 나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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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다면 그 검사나 판사한테 주어지는 그 권한이라는 게 신과 같은 어떤 판결, 그 어떤 권한을 갖는다라는 게 말이 되냐 이거예요.
예. 네. 네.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데 지금 그렇게 되고 있는 거죠, 지금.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어, 우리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뭐 역사가 이제 칠십 년밖에 안 되잖아요.
네.
칠십 몇 년밖에 안 되잖아요.
네.
공부를 하다 보니까는 영국 같은 경우는 천이백십오 년에 대헌장 때 그때 벌써 배심제가 막 이야기가 된 것
음. 네.
음.
같아요. 그 우리는 그 귀족, 그 시민 계급들은 그게 귀족이죠. 그때는 시민 계급 귀족들이죠.
네.
귀족들은 왕이 파견한 대관한테는 재판받지 않겠다.
음.
우리와 동등한 사람들이 우리 언어로 또 우리 감정으로 하는 그런 재판 받겠다. 판사나 검사 이런 거 보면은 굉장히 높은 자리에 있잖아요.
네.
뭐, 뭐 다른 당사자가 들어갔다 하더라도 증거를 제출한다 하더라도 음 그래 증거 내가 봐도 되고 안 봐도 돼. 물론 원래 다 보는 게 보는 게 원칙이에요. 그러니까 다 보고 비교하고 합리적인 판단을 내는 게 그게 그거는 원칙이에요. 그냥 그렇게 해야 된다.
네.
당, 당위예요, 당위. 근데 존재는 현실은 나 이거 안 봤어, 안 보고 이렇게 판단했는데 내가 뭐 잘못했으면은 너 항소해.
음.
<laughs> 그러면 이제 이 사람 개고생하는 거예요, 이 사람은.
네.
예, 개고생하는 거예요.
네.
인생이 막 꼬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뭐 칠십 년, 오십 년, 사십 년 이렇게 또 경제는 압축 성장을 해왔잖아요.
<laughs>
예.
왜 이런 분야는 압축 성장이 안 되냐고.
음.
그러니까 이런 부분은 압축 성장이 될 수가 있는 게 아니라 이제 그동안 압축 성장하면서 잊혀졌던 거죠. 이제 잊혀졌는데
음.
음.
뒤로 밀려 있었던 거죠, 사실.
잊혀지고 어, 예, 예, 밀려 있었던 건데 이 부분에 대해서 사실 뭐 어, 배심제 요즘 뭐 일자리도 그렇고 배심제 하면 귀찮긴 하지만은 나름대로 또 국민들의 주권 의식이 굉장히 투철해질 것 같아요. 저는 그 공부를 하면서 아, 우리가 뭐 국민 주권 국민 주권 하면서 맨날 투표만 하는 게 무슨 국민 주권이냐.
네. 배심제를 지금 이제 그 우리 이렇게 세심칠님이나 저번에 이제 다금바리님이나 저 그 전에 이제 우리 안변이나 배심제도 연구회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뭐 한국에 그 변호사가 이만 팔천 명 있는데 배심제도 연구회에서 조금 뭔가 이름을 올려놓고 하겠다라고 하신 분이 한 백여 명 정도밖에 안 되죠. 실질적으로 또 활동하신 분들은 또, 또 안 되고.
예, 더 더수고.
그럼 왜 그러냐면 배심제도를 하면 가장 타격을 받는 사람이 누굴까요? 검찰, 검찰하고 법원이에요.
예, 그렇습니다.
음.
모든 자기들이 그동안에 누려올 수 있는 모든 권력이나 권한을 다 잃어버린다, 잃어버리거든요, 사실은.
사실 잃어버린 게 아닌데 잃어버린다고 생각을 하죠.
예, 이렇게 생각을 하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변화에 대해서 일단
이렇게 생각을 하죠.
예,
예.
기본적으로 두려움을 갖는 거죠.
그러니까 배심제도를 하면 아까 그 이야기가 나왔던 국민적인 공적 가치에 대한 기대와 실제로 자기들에 대한 어떤 그 검사나 판사들이나 관료들이 생각하는 어떤 자기의 어떤 수준과 간의 괴리도 자연스럽게 해결, 해소가 돼버려요. 굳이 논할 필요가 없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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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없게 돼버려요. 왜냐하면 배심제도에서 일반 국민들이 그냥 다 결정을 지어주기 때문에
네.
음,
그냥 결정을 좀 요식 행위에 불과해. 심하게 말하면.
음.
배심제도에 대해서 일반 국민들이 정말로 사법개혁을 원하고 정의, 삼권 분립의 어떤 그 민주주의를 이렇게 중요하게 생각한다라면 배심제도에 대해서 정말로 관심을 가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러니까 법원이나 검찰이 절대로 배심제도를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안타깝지만 마이너에 불과해요. 지금 배심제를 이렇게 좀 도입을 해야 된다라고 주장하시는 분들이 법조계에서는 변호사 이만 팔천 명 중에 불과 백여, 백, 한 백여 명 정도밖에 안 된다.
음. 음. 네. 이제 소장님이 이제 서두에 이제 말씀하신 게 있거든요.
네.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이 일반 사람들이 정의에 대한 수, 너무 높은 수준을 요구한다. 어, 이런 부분은 있거든요. 근데 사실 그거는 맞는 말씀이에요. 근데 왜 그런가? 왜 그게 말이 어, 맞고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반성해야 되는가 하면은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공직자들한테 공직 가치를 수행하는 사람한테 너무 많은 걸 요구를 하는 거예요.
음.
그러면 그렇게, 그렇게 해서는 사실 그게 괴리가 생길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은 우리가 요구하는 사람도 뭔가 하자. 그게 바로 배심제입니다. 참여가 해서 우리도 참여해서 참여해서 필요하면 공부도 하고
맞습니다.
음.
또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 번씩 돌아가면서 하면 또 자연스럽게 이제 공부도 되고 민주 시민으로서의 소양도 함양하게 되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렇게 되면서 어느 정도 수준이 전체적으로 높아지는 거예요.
갑자기 정책 아카데미 그게 과정이 생각이 확 나네.
<laughs>
우리가 이제 이순신프로젝트 정책 아카데미에서 사법제도 개혁, 사법 감사할 때 이 문제를 다룹니다.
예. 예. 빨리 좀 이렇게 많이 펴져서 이제 이 배심, 이 배심제 이제 연구회 이제 성립된 것도 참 재미있어요. 예. 제가 이제 이 책을 써가지고 어, 이천, 이천십이 년도에 이제 고백, 어, 열여덟 번째 소송이라는 책을 첫째로 냈거든요.
네.
그걸 내면서 굉장히 속으로 굉장히 떨었어요. 이런 책이 이제까지 법원을 정면 비판한 책을 한 번도 아무도 낸 적이 없고, 제가 보는 알기는 그래요.
음.
물론 낸 적이 있는지 모르지만 공식적으로 낸 적이 없고, 그런데 나는 이걸 도저히 그냥은 못 넘어가겠다.
네, 네, 네. 음.
이렇게 이런 너무 부조리한 이런 일을 당하면서 이, 이 사람들이 나를 정말 우습게 봤나? 어, 뭐 진짜 깔고 뭉기면 된다고 생각했나? 여러 가지 생각을 하면서 그러면서도 그 책을 그대로 이제 쓰는데 너무너무 떨렸어요.
네, 네.
그때 써가지고 뭐 광고도 하나도 안 하고 그냥 책만 써냈거든요. 써가지고 했거든요. 그래서 그걸 했는데도 불구하고 뭐 이렇게 신문사에서도 뭐, 뭐 신문에도 나고 또 뭐 이게 막 아는 변호사들한테 전화도 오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시간이 지났는데 전혀 안 바뀌어요.
음.
그래서 이천십오 년도에 다시 썼거든요. 이제 재판을 해가지고 그게 이제 고백거리 고발이거든요.
음.
그래서 이때는 제가 이때부터는 제가 막 광고도 하고 막 했죠. 이제 광고도 하고 적극적으로 알려야겠다. 이제 내가 가만히 있을 일이 아니다 이거는.
네, 네, 네. 음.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는 그 이제 목포에 있는 박성욱 변호사님 이걸 봤어요. 이걸 <laughs>
네.
네, 네.
케이스 얘기를 하다 보니까는 목포에 계시던 계신 분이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
어허.
아, 안 변호사님 뭐 이게 무슨 요즘 뭐 그렇게 하고 있는데 수고 많다고 하면서 어쨌든 언제 한번 보자. 뭐 그렇게 난 좀 누가 전화 와가지고 아 또 그런 사람이 왔는가 보다. 뭐 그냥 네 그런 분이 왔습니다.
<laughs> 아, 자주 오나 봐요. 그런 이상한 전화가.
그리고 또 피해자들이 정말 말도 안 되는 피해자들이 와서 또 그래 하소연하는 것도 있는데
어. 네.
네.
다음에 또 오시고 그래서 아, 이분이 뭔가 싶어서 이제 제가 인터넷 찾아보니까는 이분이 그 어쨌든 뭐 미국 판례를 연구하건데 굉장한 아주 전문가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전문가시고 박철웅 교수나 이런 사람들이 칭찬을 많이 하고 그래서 아이 그리고 또 이분이 또 자기도 또 굉장히 선배고 또 훨씬 선배고 <laughs> 그래서 아니 이분이 왜 나한테 전화했지?
음, 음, 네, 네.
그런데 나중에는 자기랑 이제 우리 배심제 연구를 만들자.
음.
근데 그리고 그게 이제 이천십육 년, 이천십육 년 뭐 유월, 시월 정도 됐나?
음,
이천십칠 년 일월 달에 그냥 페이스북 하다가 우리 언제 서초동에서 만납시다.
음, 음,
이렇게 되는데 그거, 그걸 본 사람들이
음.
음.
페이스북 상에 본 사람들이 다 온 거예요.
아,
그게 스물 몇 명이 왔어.
어, 어.
스물 몇 명. 변호사를 들어왔고 일반 교수도 들어왔고.
음.
그래서 거기서 그냥 <laughs>
물론 이제 그 법조계 내부에서 이런 배심제를 이렇게 빨리 도입을 해야 된다라는 주장이 절대적으로 중요하고 필요한데, 그러나 그보다는 이게 바뀌려면 정치권이 법을 바꿔야 돼요.
네. 네.
결국에는 정치적인 싸움을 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 세심님을 비롯해서 법조계에 계신 분들 가운데 정말로 이런 배심제도를 통해서 사법개혁을 하는 것이 가장 근본적이고 확실한 개혁 방안이다라는 데 공감하신다라면 정치적 싸움을 해야 됩니다.
누군가 끌어가야 하는 사람이 있어야 되죠.
그러니까 정치적으로 이걸 이슈로 띄우면은 순식간에 뒤집어집니다.
네.
그쵸, 그쵸.
네.
음.
정치적으로 지금 근데 이게 지금 공수처라는 황당한 걸로 지금 지금 그 사법개혁이 오히려 지금 역퇴행하고 황당한 게 뭐라고 말해야 되나 이게 정말로.
음. 그렇죠. 네. 싸움을 시키는 거죠. 싸움을. 권력끼리 싸움을 시키는 건데, 예.
예. 오히려 더 이제 그 독재의 위험성을 높이는 그런 지금 게.
그러니까 사법 절차 부분은 이제 판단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예방이 첫째거든요. 초기 단계에, 초기 단계에 그걸 싹을 잘라버리면은 그게 퍼져나가질 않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지금은 가령 검찰에서 뭐 잘못하면은 그걸 공수처에 수사하겠다. 검찰에서 뭘 하면 공수처에 수사하겠다. 법원에서 하면 공수처에 수사하겠다. 정치인도 공수처에 수사하겠다. 계속 사건이 늘어나는 거예요. 검찰은 잘못하고
네. 네.
아, 그쵸, 그쵸.
공수처는 또, 또 수사하고 사건은 계속 늘어나는 거거든요.
네.
네, 네.
이 부분을 아예 발생하기 전에 국민들이 일반 상식으로 그 밑에서 판단해버리면은 그런 싹은 없어지는 거예요. 그냥 사건 줄어드는 거죠.
그렇죠.
일단 김광수의 경제데이트 백이십 회 일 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아까 초반에 이야기한 것처럼 요 책과 관련한 내용들 조금 더 깊이 있는 사례들은 이 부에서 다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음. 예.
김광수의 경제데이트 백이십 회 일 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